시작에 앞서 오늘 회의 진행 순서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보고의 순서는 참석자 소개, 용역 중간 보고, 질의 답변 시간, 당부 말씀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한방천연물 특화도시 2030 프로젝트 제천시 간부 공무원님들 참석하셨습니다. 홍석용 제천시 의회 의장님, 산업건설위원회 소속 이정임 산업건설위원장님, 유일상 산업건설부위원장님, 김병건 위원님, 배동만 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이장현 충청북도 화장품 천연물과 천연물 산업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유관단체 30 프로젝트 수립에 대한 한국한의약진흥원 박회순 책임연구원의 용역 중간 보고가 있겠습니다.
거리두기에서 생활 속 거리두기로 전환되는 시점에 저희 제천 한방천연물 특화도시 2030 프로젝트 수립에 중간 보고회를 가진 것에 대해서 조금 더 편안한 마음과 참석하신 분들의 여러 가지 고견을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많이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네, 발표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발표 순서는 사업 필요성 및 개요, 그리고 국내 한의학 사업 필요성 및 개요입니다. 사업 필요성 및 개요에 대해서는 제천시가 한방에 대해서 오랫동안 이끌어왔고 추진했기 때문에 누구보다 다 잘 아실 걸 알고 간단하게 빠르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령화 만성화 질환으로 증가로 인해서 비용 절감 및 부작용 해결 방안으로 한의약 산업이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주목을 받고 있고, 또 다양한 맞춤형 식품 수요 증대로 기능성 식품과 의약품 분야 등 농생명 소재 개발의 필요성이 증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정부의 보건복지부에서는 한의약 육성 발전을 위한 법적 근거 및 상위 계획을 마련하였고, 그 중에서 1차, 2차 한의약 육성 발전 계획은 수립 추진 완료가 되었고, 3차 한의약 육성 발전 계획은 수립 계획 추진 경과에 대한 검토가 이루어지고 있고, 4차 한의약 육성 발전 계획은 지금 계획 수립 준비 단계에 있는 상태입니다.
제천시에서는 이러한 필요성을 알기에 저희한테 용역을 주셨고, 용역 착수 보고에서 요청하신 사항에 대해서 정리하여 보았습니다. 첫 번째로는 국내 한의학 현황 조사 시 최신 자료를 기준으로 하고 제천시 내부 현황에 대한 세부적인 조사가 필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천시에는 한의학 관련 인프라는 기존에 다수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기존 인프라를 활용도를 제공할 수 있는 방법을 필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천연물 산업과 한의학 산업 범주에 대해서 구분과 함께 정확한 방향성 제시가 필요하다고 말씀하셨고, 그 다음으로는 제천시 한의학 산업 경쟁력을 다른 지자체와 비교하여서 현주소에 대한 분석이 필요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제천 시민의 목소리를 직접 들어보고 추상적 계획보다는 실용적인 계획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용역 결과가 국가 한의학 산업 발전 계획에 포함이 될 수 있도록 당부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2030 프로젝트를 제천시 한의학 산업의 현주소를 객관적으로 분석하고 신규 사업과 기존 인프라를 연계 통해서 실효성 있는 계획을 수립하고자 하였습니다. 천연물 산업과 한의학 산업 범주에 대해서 대한 구분으로 방향성을 제시하고자 저희는 바이오 산업, 천연물 산업, 한의학 산업 세 가지로 구분 지어보았습니다. 천연물 사업은 식물, 동물, 광물, 그리고 미생물 등을 이용해서 유용성과 효능을 밝히고 그에 따른 상품을 개발하는 산업입니다. 그래서 천연물 산업은 천연물 생산, 천연물 이용해서 기능성 식품, 화장품, 그리고 목재, 종이, 고무 등을 포함하는 범주로 저희가 구분 지었고, 한의학 산업은 한의학과 관련된 모든 생산활동을 일컫는 것으로서 한의학적 원리에 의한 의료 연구 및 지적 재화인 한의학 의료 서비스와 한의학 관련 정보를 통한 모든 생산활동을 말하는 것으로, 또 천연물 산업과 교집합인 천연물 생산을 하고 천연물을 이용해서 건강기능식품, 화장품 생산하고 그 외에 또 한의 의료 서비스, 의약품 생산하는 산업 범주로 구분지었습니다. 그리고 바이오 산업은 이 모든 산업을 포함하는 것으로 범주를 지어서 저희는 제천시에 맞는 산업 방향을 제시하고자 한의학 바이오 산업이라고 용어를 좀 정하였고, 그 내용은 바이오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천연물을 이용한 제반 사업과 한의학 의료 서비스를 주 내용으로 하는 사업으로 방향을 제시하고자 하였습니다. 국내 한의학 산업 동향입니다. 이